전자기기 업체 비사는 지난달 첨단 기술을 접목해 아슬아슬할 정도로 얇은 두께를 자랑하는 LED TV를 내놨습니다. 업계에서는 엄청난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칭찬이 자자한데요. 이건 대박이구나 생각했던 비사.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기대했던 것만큼 반응이 좋진 않습니다. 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요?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교수는 기술 발전 수준이 소비자의 니즈를 넘어서는 순간을 overshooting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비자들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높은 수준의 기술은 오히려 소비자의 외면을 받게 된다고 경고하죠. 보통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인정받는 기업들이 이 overshooting의 함정에 더 쉽게 빠지는데요. 왜 그럴까요? 경쟁적으로 기술 개발에만 매달리다 보면 기술 지상주의에 빠져 시장과 점점 멀어지고 결국 소비자들조차도 이 기술을 받아들이기가 버거워지는데요. 제품 성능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 수준은 차츰차츰 점진적으로 올라가지만 기술은 획기적인 도약을 거듭하며 소비자의 욕구를 한참 앞질러 버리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overshooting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소비자가 달리는 방향과 속도에 맞춰 함께 호흡하며 달려야 합니다. 즉, 소비자의 니즈에 부합하는 기술을 발전시켜 방향을 일치시키고요. 소비자의 요구 수준을 끌어올려 기술 발전 수준과 속도 또한 맞춰 나가야 하는 거죠. 이렇게 overshooting을 하지 않고 골대를 향해 정확한 슛을 날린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다음 카카오인데요. 이들은 모바일 메신저 서비스 카카오톡으로 모바일 시장의 선두주자가 되었죠. 하지만 카카오톡이 출시되던 2010년에는 모바일 메신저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 수준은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소비자들은 기존의 인터넷 메신저에 익숙해져 있었죠. 스마트폰 시장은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먼저 속도 맞추기에 나섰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일단 이 새로운 서비스를 소비자들이 큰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카카오톡을 휴대폰 전화번호부와 자동 연동되게 만들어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누구나 쉽게 로그인하고 친구를 등록하게 했습니다. 또한 모바일만의 장점을 살린 메신저 서비스를 개발했죠. 각종 웹페이지를 편하게 연결해주는 자동 링크 등 스마트폰에 딱 맞춘 인터페이스와 기능을 강조해 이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들의 니즈를 확실히 끌어올렸습니다. 그 다음으론 소비자와 방향을 맞추는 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다음 카카오가 직원들에게 강조하는 제1원칙이 바로 상상해서 서비스를 만들지 말라인데요. 개발자 입장이 아니라 소비자가 원하는 방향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뜻이죠.
이런 원칙의 일환으로 진행된 대표적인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사용자 100가지 기능 개선 프로젝트입니다. 사용자의 제안을 받아 카카오톡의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기로 한 건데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8개월 만에 6만 건 이상의 아이디어와 80만 건가량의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개발자들은 이 중 가장 반응이 좋은 100가지 기능을 추려 개발에 들어갔는데요. 이를 통해 다양한 이모티콘, 재미있는 보이스톡 등 카카오톡의 대표적인 서비스가 탄생할 수 있었죠. 소비자와 페이스를 맞춰 달린 결과는 어땠을까요? 카카오톡은 대한민국 인구 4분의 3이 쓰는 국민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2014년에는 매출 약 5천억 원을 달성하며 쭉쭉 성공 가도를 달리는 중입니다. 세계 최대의 온라인 서점 아마존 또한 기술의 방향과 속도를 소비자에 맞게 제대로 조절했는데요. 2007년 전자책 단말기 킨들을 선보일 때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전자책 단말기 시장에서는 소니, 소프트북 등 선두주자들이 새로운 기술을 무기로 overshooting을 했다가 줄줄이 실패를 겪고 있었죠. 이를 지켜보던 아마존은 일단 소비자의 기술 요구 수준을 끌어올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우선 방대한 양의 전자책 콘텐츠를 마련하는 데 매진했는데요. 킨들을 사용하면 24만 권 이상의 풍부한 콘텐츠를 종이책보다 50% 이상 저렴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을 알렸죠. 이를 통해 전자책의 가치를 이해하게 된 소비자들은 전자책에 큰 호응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존은 기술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에서 소비자의 니즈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다른 회사들이 경쟁하듯 더 선명한 칼라의 화면을 구현할 때 아마존은 여기서 빠져나와 흑백인 e-ink 기술을 적용해 가독성을 높이는 데 집중했죠. 사용자들이 LCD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아프다는 사실을 캐치했기 때문인데요. 이를 통해 킨들은 마치 종이책을 읽는 것처럼 편안한 느낌을 주며 소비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결과 다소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출시 직후인 2008년 한 해 동안 무려 50만 대를 판매하며 성공적으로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이후 아마존은 북미 지역 전자책 시장 1위를 당당하게 지켜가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우리 기술이 너무 오버하는 것은 아닌가 걱정이신가요? 혼자서 아무리 공을 잘 찬다고 해도 패스할 곳에 아무도 없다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다음 카카오와 아마존처럼 페이스를 조절하여 overshooting을 피해보세요. 소비자와 발맞춰 뛰다 보면 틀림없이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릴 수 있을 겁니다.